다리 건너서 촉석루 쪽으로 왔어요. 아, 길이 너무 이쁘네. 우와, 한복 체험이 있네요. 한 시간 만 원. 오, 가격 괜찮네. 우와, 사람 엄청 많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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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네. 우와. 우와, 잘 만들었다. 꽃도 이쁘게. 와우. 오. 우와, 이쁘다.
진주남강 유등축제 종합상황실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우와, 안 와봤으면 어쩔 뻔했어.
축제장 내가 많이 혼잡하오니 안전요원의 지시에 따라 우측 편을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야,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이천이십오 진주남강.
아, 꽃이 이쁘다. 우와, 우와. 진주 제일 기업가존. 아, 이병철. 우와. 오, 동전이 많네.
어머나. 거기서 태어난 거지. 아, 지수초등학교 출신 기업가가 엄청 많구나. 우와, 신기하다. 아, 우와, 이렇게 많다고? 아우, 다 이뻐. 와, 이쁘다. <laughs> 너무 잘 만들었다. 오, 진주박물관 문 열려있다. 가보고 싶었는데 한번 가볼게요. 무료 입장. 우와, 좋다. 음, 멋있다. 아, 끝이 없다. 완전 너무 작은데? 컨트롤 C, 컨트롤 V 아닌가? 어떻게 그랬대? 어머나, 어머나, 진짜 귀엽다.
귀여워라. 너무 작다. 아우, 이뻐요. 음, 멋있다. 이거는 전통 혼례식이구나. 요 사람이 신랑, 신부는 신부 여기 있네. 아우, 신부가 좀 못되게 생겼다. <laughs> 그리고 뒤에 다 끌고 가네요. 아, 이거는 장례식 장면이다. 와, 화려합니다. 엄청 부잣집 사람인가? 는 소싸움 하는 장면. 어우, 뒤에 사람들 구경 많이 하네요. 소싸움. 공연도 하네요. 교실도 군데군데 있고, 저 위에도 엄청나다. 다 볼 수가 없어. 너무 넓어. 열두 시 돼서 조명 다 소등한다고 하니까 성곽으로 너무 이뻐요. 또 봐도 이쁘다. 어, 배 또 지나간다.
체스 말이네요. 네, 둘러서 이렇게 레프트도 있고. 오, 제 이름 뭐더라? 얘 이름 뭐지? <laughs> 오, 대장은 색깔이 다르네. 아, 이쁘다. 우리 할, 활 합니다. 다. <laughs> 걱정은 지우개. 걱정은 지웁시다. 우리도. <laughs> 재밌네. <laughs> 하모 스토어도 있고 카페도 있는 것 같네. 우와, 여기 앉아있기 너무 좋다. 서, 진주성 호국마루라고 돼 있어요. 진주성 호국마루. 우와, 난리다 난리다 난리. 우와, 뺑. 아, 너무 이쁘네. 여기 지나칠 뻔했다. 우와. 음. 우와, 너무 이쁘다.
진주성 매표소. 아, 옛날 초가집들이다. 음, 여기가 촉석루. 오, 커피 가격 싸다. 싸.
아, 이거 미니 포도주스.
바이바이.
있어 여기서. 우리 언니 땀 한득 씻으러 언니. 어, 어, 날뛰지 말고 얌전하게 앉아.
와, 산세가 멋있다. 멋있네요. 여기가 셔틀버스 타는 곳.